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여기는 아, 부산광역시, 부산광역시 예, 북구청, 북구청장 후보 오태원 국민의힘 북구청장 어, 후보 캠프인 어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태원 그 선거사무소 앞에 캠프에 왔습니다. 어, 이제 에, 제팔 회 유월 일일 지방, 어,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앞두고 네, 이십일 일간에 걸쳐서 전국 투어에 올라 있는데 아이성과 회복과 저 영적 회복을 위한 음, 전국 땅밟기 기도 여정 가운데 이제 부산광역시 북구청, 북구청 어, 장 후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태원 후보 어, 선거 캠프에 왔습니다. 이제, 이제 와서 땅을, 이곳에 와서 북구의 땅을 밟았습니다. 하나님 이제 일하여 주시옵소서, 일하시옵소서. 아, 네, 이제 <clears throat> 아, 여기는 북구에는 이제는 일 잘하는 구청장, 이제는 일 잘하는 구청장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태원, 오태원 후보, 어, 선거 캠프에 왔습니다. 북구 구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 하나님 전에 올려드립니다. 북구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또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그 나라의 국정은, 대한민국 국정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미 맡기셨고, 이제 부산광역시의 시정은 박형준 그 시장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, 어, 그, 또 이제 북구청장에는, 북구구정에는 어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태원 우리 어, 북구청장 후보에게 어, 구정을 감당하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, 어, 북구의 또 자랑스러운 새로운 지도자로 또 세워주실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. 네.
어, 부산광역시 또 북구 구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어, 소개드립니다. 국민의힘 기호 이 번 북구청장 후보, 북구청장 후보 어, 오태원 후보를 어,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인사드립니다. 이제 저는 또 오늘 함께 해주신 또 동영상 유튜버 어, 여러분들과 전국에 계시는 또 도고 기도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동래구로, 동래구로 또 이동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